<laughs> 너 설마 그런 거야? 어? 선배, 선배 당신을 시키... 아이, 아이 여기 또, 어? 또 고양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아, 나 그냥 깜짝 놀래킨 그 고양이. 안 속아 이 자식아 이제. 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이면세계야. 어? 이, 이, 이면세계에서는 고양이가 아니라 혹시 시라소니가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어 제발 시라소니는 나오면 안 돼. 어, 아, 아무것도 없잖아. 어, 어, 이 뭐야 이거? 아무것도 없어. 야, 이면세계에서는 날 놀래키는 게 나오지가 않았어요. 괜히 긴장했네요. 이면세계에 이런 면이 있었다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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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어, 이 자식, 진짜! 아, 나 진짜, 어? 날 속였어. 아, 잠깐만. 이 뭐야 이거? 저 녀석 머리맡에 저거 열쇠 아니야? 어, 아, 이런 츤데레가 있다니. 날, 날 주려고 이, 이, 이렇게 날 놀래킨 거야? 어, 이런 얀데레인지 츤데레인지. <laughs> 너 설마 그런 거야? 어? 선배, 선배 당신을 기다렸어요. 선배 사랑해요. 하면서 열쇠를 준비하고 있었던 거야? 아, 다음부터 이렇게 놀래키지 마. 와서 당당하게 고백하란 말이야, 이 자식아. 사내 자식이 말이야, 그것도. 어? 아, 암튼. 자, 어우, 아우, 놀랬어. 아, 진짜. 아, 이면 세계는 뭔가가 더 사람을 놀래키는 게 있네요. 자, 열쇠 얻었습니다. 이 열쇠 이거 분명히 필요한 데가 있을 거야. 일단 나가기 전에 지도부터 보겠습니다. 아까 열쇠에 도서관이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도서관 쪽으로 먼저 가보는 게 낫겠죠? 자, 그럼 도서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쪽 문으로 나가면 될 것 같은데 문으로 들어... 어이? 잠겼네? 자, 반대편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아, 이런 젠장. 평소에 책도 안 읽는데 도서관 가려고 하니까 이렇게 문이 다 잠겨버리는 거야 이거. 다시 반대편 문으로 나가볼게요. 아, 잠깐 잠깐 나가기 전에 한번 지도 한 번만 더 볼게요. 자, 지도 보니까 어, 이쪽 문으로 나가서 저 위쪽에 저장 창고 쪽으로 가는 복도로 나가서 그쪽으로 가면 도서관으로 갈 수 있죠. 자, 뭐 특별히 거슬리는 녀석들도 없고 이제 조용히 가면 되겠어. 아, 이런, 여기 복도가 막혔구나. 이쪽 문으로 들어가지. 아이고, 수업 중이었어요. 이거! 이거나 먹어라. 이거! 나 똑바로 봐. 어, 그렇지. 잘했어. 어, 잠깐 잠깐. 아이고, 똥꼬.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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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발차기. 예이, 뒤에서 공격하다니 이 자식이 이거. 아이, 아이, 잠깐 잠깐. 하나 더 있네. 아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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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나씩 하나씩 좀. 어? 죽어. 죽어. 아이, 잠깐, 죽어. 아, 진짜 또 찔렸네 이거. 너 이 자식 후두부 후두부 죽어버려 그냥 다. 어, 이거 불시에 들어와 봤더니 아주 그냥 수업 분위기 개판이야 이것들아. 어? 죽어.
아주 그냥 내가 이래서 교실을 안 들여다볼 수가 없어요. 보자, 뭐 아이템 같은 거 떨어진 거 없나? 이 녀석들이 세 마리씩이나 나왔는데도 근처에 아이템 하나 떨궈놓은 거 없어 이거? 쟤들은 그냥 안 죽이고 그냥 갈래도 사이렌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서 안 돼, 시끄러워서. 아, 그렇다고 내가 총알까지 써가면서 똥꼬에 피 튀겨가면서 칼 찔리고 하면서 죽여봐, 죽여보면 뭐해요? 뭐 하나 아이템도 하나 제대로 나오지도 않고. 아, 짜다 짜. 어, 앞에 있는 이 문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지도 한번 봐야 되겠어. 아, 맞다 맞다. 여기가 저장고가 아니라, 맞아 맞아, 장비실이었지, 장비실. 아, 실수. 장, 장비실 있는 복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도서관 가기 전에 한번 다 뒤져봐야 돼. 어? 아, 잠겼고. 어, 그 장비실 옆에 여기 또 실험실이었나? 음, 여기도 잠겼네. 그럼 뭐 갈 데가 도서관밖에 없죠. 일단 도서관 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쪽 끝이 맞나? 도서관이? 아, 여기 왜 이렇게 헷갈려. 자, 저는 지금 도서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평소에 책도 잘 읽지 않는데 도서관으로 가네요. 자, 도서관 키를 사용했습니다. 야, 여기 맞네. 도서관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일단 도서관으로 왔으니 우리 딸내미가 볼 동화책이라도. 응? 어, 여기 왜 누가 지키고 있지? 아, 도서관의 사서인가 봅니다. 세 명이서 도서관을 지키고 있네요. 자, 정숙해야 됩니다. 발소리 내지 마! 아이고, 예예예. 예, 조용히 걷겠습니다요. 자, 도서관에서는 정숙해야 됩니다. 자, 구급상자를 얻었습니다. 자, 책이 볼만한 책은 없어요. 여기도 별로 볼만한 책이 없고요. 음, 역시 책은 아무것도 볼만한 책이 없어요. 어? 이건 뭐지? 괴물? 책의 제목? 음, 제삼 장 뭐라 써있는 거야? 일단 패스. 뭔지 모르겠어요. 어, 폴터가이스트, 뭐 폴터가이스트에 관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스트레스, 뭐 에너지로 나타나고, 음, nightmare, 악몽, 어떤 경우에는 음, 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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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뭐 아무나 일어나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음, 청소년들, 음, 소녀들 그런 일이 일어난다. 뭐 그 대충 그런 이야기입니다. 뭐 폴터가이스트에 대한 이야기죠. 아, 폴터가이스트가 뭐 어떤 거냐면요, 뭐 물건이 막 혼자서 멋대로 막 흔들리거나 막 날아다니고 막 이상한 소리가 나는 막 그런 현상들 있죠? 막 그런 거 뭐 유튜브나 뭐 이런 데서 봤잖아요. 막 물건 막 던지고 막, 근데 그 사람이 던진 게 아니라 막 귀신이 던졌다고 하고 그런데 대부분 사기죠. 자, 이쪽 실에는 뭐가 있을까? 음, 여기는 왠지 열람실 분위기가 나요. 자, 도서관에서는 우리 정숙합시다. 공부하는 학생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아, 이런, 벌써 누가 자리를 맡아놓은 건가? 열람실에 꼭 책 펴놓고 자리 비운 애들이 있어요. 와, 그림 나왔다. 역시 책에는 그림이 하나라도 들어가야지, 어? 가독성이 높아지는 거죠. 뭐야, 활과 화살, 사냥꾼, 도마뱀을 죽일 거야. 음, 이거 무슨 얘기야? 어, 음, 그러니까 사냥꾼이 도마뱀을 죽이겠다는 이야기인가?
어, 하지만 음, 상대를 만났어. 어, 그가 뭐 참지 못했다고 하는데 이건 뭐라고 하는 거야? 이건 뭐 파충류가 뭐 어쨌다고? 응? 아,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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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어, 뭐 도마뱀이 뭐라고 한 것 같은데, 아, 어쨌든 삼켜버린다는 거. 아, 뭐 열받았나봐. 지금 삼켜버린대. 어. 그, 그리고 뭐 입을 벌려서 공격했어. 어, 도마뱀이 빡쳐가지고 입, 입 벌려서 공격한 거야 지금 이 상황이. 그렇지? 아니 근데 뭐 이렇게 내용이 길어. 오늘 껨챔프 방송은 게임이 아니라 인문학 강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마뱀 입에다가 활을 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전형적인 전래동화 패턴이랑 똑같네. 조롱해가지고 입에다가 활을 쏙 쏘는 거지. 자, 그리고 도마뱀 죽었어. 봤지? 이게 약간 전래동화의 그런 클리셰야 이게. 이거 오래된 동화에서 나온 이야기 같은데? 기억나. 어렸을 때 읽었던 것 같아. 자, 그런데 이 동화 내용이 이 게임하고 무슨 연관성이 있는 걸까요? 음, 아무튼 또 진행해보면 알겠죠. 오우, 야, 또 공부했더니만 이렇게 또 보상으로 또 아이템을 주네요. 우리 인간의 뇌는 또 적절한 보상을 해줘야지 학습 효과를 증진한다는 이야기가 있죠. 사람 뇌가 원래 그렇대요. 보상이 없으면은 뭐든지 좀 하기가 싫은 거죠. 자, 지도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저기 빈 교실 두 군데가 있어요. 저기도 마저 들렸다가 가야지 게임이 진행될 것 같은데요. 음, 자, 일단 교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문이 잠겼습니다. 저쪽에 문으로 들어가면 문이 열릴까요? 이쪽 문 열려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거 문 다 잠기면은 저쪽으로 넘어갈 수도 없고. 어, 아무튼 다시 한번 뒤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상하네? 그럼 갈 데가 이 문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쪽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어, 해제됐습니다. 자, 이 문으로 들어가면 길이 나오네요. 자, 이제 어느덧 이 학교를 돌아다닌 지 한참 됐어. 난 이제 이 학교를 다 외우기 시작했어. 자, 내 딸 쉐리를 찾으러 가겠어. 자, 아무래도 열쇠 찾으러 가려면 아직 우리 한 군데 안 가본 데가 있죠? 옥상. 보일러실도 갔고 이제 웬만한 데는 다 갔으니까 이제 옥상을 한번 가볼 때가 된 것 같아요. 이 문으로 나가면 이제 옥상으로 가는 계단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쵸? 자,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서 여기에 뭐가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거 왠지 방과 후 옥상으로 끌려가는 기분입니다. 옥상으로 따라와! 아, 이건 아니 아니. 자, 그러면은 여긴 또 뭐가 있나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이 문 하나 있는데 여기를 통과해야 되겠죠? 자, 옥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옥상을, 아이고, 비가 추적추적 많이 내리네. 아, 이거 비 맞으면 머리털 빠지는데 큰일이네 이거. 아이, 옥상으로 왔습니다. 뭐 이상한 게 날 기다리는 거 아니야 이거? 어우, 하나도 안 보여. 껌껌해. 어이구야, 뭐 이거 떨어지면 이거 뭐 보이지도 않겠어. 아무것도 안 보여. 완전 칠흑 같은 어둠이에요.
자, 왜 나를 옥상으로 올라오라고 한 거야 이거? 어? 누가 나를 옥상으로 부른 게? 어, 이거 왜 케찹? 어우, 야, 야, 웬 피바닥이 이렇게, 어? 누가 벌써 여기서 쳐맞았나? 아우, 이번에 내 차례인가 이거? 잠깐만. 피를 한번 조사해봐야 되겠어. 아니, 뭐야 이거? 열쇠가 여기 걸쳐 있는데? 저 열쇠를 꺼내야 될 것 같죠? 이 열쇠 이거 어떻게 꺼내라는 거야 이거? 손이 안 들어가나? 암튼 여기서 저 열쇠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저 열쇠가 아까 그 잠긴 교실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 같아요. 저 열쇠를 어떻게 끄집어내지? 한번 옥상 주변을 좀 뒤져볼게요. 어, 이거 뭐야? 잠깐 잠깐 잠깐. 어? 이거? 이거 밸브 이거 돌리는 건가? 배수 밸브. 오케이, 열어보겠습니다. 자, 물 나와라. 끼, 끼, 끼. 물 콸콸콸콸콸콸. 자, 물 나옵니다. 물. 어, 저 배수구에 저 물이, 아, 잠깐 잠깐. 왜 가다가 멈춰? 어우, 저쪽으로 물이 빠지면 안 되지. 어떡하지 이거? 물이 어? 저 끝까지 가야 되는데 이 구멍으로 그냥 물이 다 흘러 넘쳐가고 있어요. 자, 일단 물부터 잠가야 돼. 물. 물 아까워. 물 아까워 쓰지마. 예, 일본 수도국장 이름이죠. 물 아까워 쓰지마. 자, 일단 물 밸브 잠가놨으니까 이 배수구 한번 조사해 볼게요. 자, 이 배수구에 도대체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되나? 음, 뭐 특별한 것은 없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탱탱볼 맞아요. 탱탱볼 주운 거 있죠, 이거. 이걸로 여기 막을 수 있는 거네. 야, 이때를 위해서 이 탱탱볼을 준비했었구나. 오케이, 일단 배수구 막았습니다. 자, 이제 다시 물 밸브 돌려가지고 이제 물 팍팍 써가지고 저 배수구 막힌 막힌 배수구 통해서 물이 흘러가면 됩니다. 자, 물 아까워 쓰지마 상의 마누라 이름은 안 아까워 팍팍 써. 안 아까워 팍팍 써. 자, 물 흘러간다. 콸콸콸콸콸콸. 오, 흘러간다. 오케이, 물 흘러갑니다. 좋았어, 좋았어. 자, 이제 열쇠가 이제 여기로 떠오르나? 열쇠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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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물 아까워 쓰지마. 물 아까워 쓰지마 생. 물 아까워 쓰지마 생. 자, 자, 물 잠갔습니다. 자, 밸브를 꼭 잠그고. 자, 열쇠가 떠올랐나? 어? 오, 오히려 열쇠가 떠내려가 버렸어. 아, 맞아. 금속은 물에 떠올릴 리가 없지. 그러면 이게 배수구 밑으로 내려갔다는 건데. 오케이. 잠깐만. 그러면은 밑으로 내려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잠깐 잠시 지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옥상이고 저기 밸브라고 빨간 글씨가 써 있는 곳이 지금 제가 있는 곳인데, 자, 그러면 여기 옥상에서 밸브가 어, 그럼 일 층까지 내려가야 되는 거야? 잠깐만. 그럼 일 층에 지금 옥상이랑 제일 가까운 곳이 어디야? 여기 잠깐만, 이 층? 옥상, 지금 내가 있는 곳은 요 밸브가 있는 곳이야. 자, 여기서 흘러내려서 갔으니까 오케이. 이 층에서 내려와서 일 층. 음, 저기 저 앞마당 쪽으로 가서 대략 저 시계탑 맞은편 저쪽 코너 있는 쪽으로 가면은 저기가 배수구 쪽 끝나는 지점이 있겠네요. 아래쪽에 있으니까 물은 아래로 흐르죠. 이건 과학적인 상식입니다. 오케이, 좋았어. 자, 이제 그러면 일 층까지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어디로 가는 거야 문이? 자, 내려가 볼게요. 자, 왔던 길 다시 도돌이표에서 가는 거니까 뭐 헷갈릴 거 없죠 이제. 자, 이 층에서 이제 일 층 계단으로 내려가서, 자, 그러면 일 층으로 도착했습니다. 이제 일 층에서 앞마당 쪽으로 가는 문을 찾아야 되는데, 아, 헷갈려. 어디 쪽으로 가는 거야? 저 끝으로 가면 나올라나? 아, 여긴 다 복도가 막혔지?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일 층에서 어, 응접실 쪽으로 가는 쪽을 찾아야 돼. 맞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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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찾았어. 자, 이제 여기서 앞마당으로 가는 문이 여긴가? 자, 앞마당으로 왔습니다. 자, 배수구. 배수구 어딨어? 어, 여기 이쯤인 것 같은데? 지도 한번 확인해보고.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하고 옥상에서 제가 아까 밸브에, 밸브에서 물 틀어가지고 열쇠를 떨군 장소가 저 장소와 지금 일 층에서 제가 서 있는 장소가 거의 일치하는 것 같죠? 일단 위치는 제대로 찾아온 것 같아. 그러면 저 문에서 저 코너 쪽에 왠지 배수구가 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렇죠? 저기가 배수구 라인이야. 여기 뭔가 좀 특이한 곳이 있죠? 열쇠! 자, 열쇠 찾았습니다. 교실문 열쇠 찾았어요. 오케이. 나 해리 메이슨에게 이 정도 트릭 따위는 껌이나 다름없지. 난 이미 다년간 명탐정 코난으로 학습했단 말이야. 자, 아이템 창에 가서 열쇠 한번 확인해보죠. 마지막으로. 역시 교실문 키. 이걸로 그 들어가지 못한 교실의 문을 따면 될 것 같고요. 아, 근데 이거 에너지가 또 많이 따랐네요. 에너지. 자, 에너지를 좀 먹고 가야죠. 헬스 드링크는 다 먹어버렸네, 어느새. 어쩔 수 없어. 아, 구급 상자를 써야 될 때가 왔구나. 아직 양이 넉넉하기 때문에 이거 한 방이면 에너지를 잔뜩 채울 수 있을 거야. 아, 어서 구급 상자를 까야겠어. 오, 오, 체력 회복. 초록빛이 도네요. 만빵. 오케이. 자, 다시 이제 왔던 길로 가서 제가 들어가 보지 못한 교실 문을 이 열쇠로 문을 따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맞아. 잠깐. 자, 일단 이쯤에서 먼저 우리가 양호실 한번 가야 되겠죠? 양호실을 왜 가냐? 양호실은 바로 우리가 세이브할 수 있는 안전한 세이브 장소가 있기 때문이죠. 양호실 이쯤이었나?
오케이. 어, 드디어 왔어요. 양호실. 자, 세이브부터 하겠습니다. Yes. 자, 양호실에서 다시 한번 세이브 안전하게. 자, 이제 저는 이제 안심해도 됩니다. 세이브했어요. 이제부터 개판 쳐도 상관없어요. 세이브했기 때문에. 어이구, 어? 여기 어디지? 어? 어? 아저씨. 와, 내 몸이 탄다. 내 몸이 탄다. 아, 아저씨 왜 몸에다 불을 지르고 그래? 아니 근데 다 타도 주딩이는 안 탔네 그려. 아저씨 몸, 몸은 탄데 왜 주딩이는 안 탄 거야? 어?